노폐물을 걸러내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바로 심장약을 먹는데 왜 신장이 망가진다고 하죠? 앞에서 이첨판막 폐쇄부전에 의해 폐수종이 어떻게 발생하고 그 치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요. 크게 혈압약이나 혈관확장제, 이뇨제, 강심제 같은 약을 써서 우려를 해소시켜주는 개념으로 접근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이러한 심장약을 먹는데 심장과는 전혀 다른 장기인 것처럼 같아 보이는 신장이 망가지게 되는 이유는 바로 심장약을 구성하는 약 성분 중에서 혈압약이나 이뇨제 같은 약들이 신장에 부담을 많이 주거나 장기적으로 신장 기능의 손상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신장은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이라고 볼 수 있는 노폐물을 걸러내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바로 사구체 여과율이라고 부르는 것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은 수많은 네프론이라는 단위로 이루어져 있고, 이 네프론을 구성하는 것 중에 하나인 사구체에는 혈액이 모일 수 있게끔 모세혈관들이 뭉쳐져 있는 덩어리 구조입니다. 이 사구체에 모인 혈액은 보우먼 주머니라고 하는 곳으로 여과되는데, 여기서 사구체 여과율이란 바로 단위 시간당 사구체를 통하여 보우먼 주머니로 여과되는 혈액의 용적을 일컫는 용어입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사구체 여과율은 노폐물을 걸러내는 능력치라고 봐도 되며, 그렇기 때문에 신장의 기능의 지표로서 활용됩니다. 이 사구체 여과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장 조직으로 들어오는 혈액의 양인 관류량이 매우 중요하고, 이 신장의 관류량은 혈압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혈압은 혈류량과 말초 저항성, 심박출량에 의해 결정되는데, 이러한 지표들은 혈관확장제나 혈압약, 이뇨제에 의해 모두 영향을 받아 결과적으로 혈압이 떨어지게 되고, 떨어진 혈압으로 인해 신장의 관류와 사구체 여과율이 저하되어 결국 노폐물을 정상적으로 걸러내기 힘들게 만듭니다. 상대적으로 초기에는 신장이 건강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태가 유발되더라도 비교적 잘 회복하고 기능을 유지하지만, 지속되게 되면 신장의 허혈로 인한 손상과 질소혈증, 요독증에 의한 손상이 더해져서 점점 정상 기능을 하지 못하는 세포들이 늘어나게 되고, 결국은 회복할 수 없는 신부전 상태로 진행되게 됩니다. 그럼 그렇게 망가지기까지 신장은 가만히 있을까요?
신체에는 자기 기능을 원상태로 돌리려고 하는 보상체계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신장 관류량을 유지시킬 수 있게 계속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요. 이에 대한 반응으로 결국 신장으로 들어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의 양을 증가시켜서 신장으로 들어오는 동맥의 혈압을 높여서 보상하려 합니다. 이러한 반응은 심장이 피를 내보내기가 더욱더 힘들게 만들게 되고 정맥에 저류되는 혈액량은 더 늘어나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게 되면 심장은 힘이 딸려서 신장의 혈류 공급을 잘 못하고 신장은 노폐물을 잘 걸러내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 서로가 서로에게 악영향을 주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됩니다. 이 상태를 심장도 안 좋고 신장도 안 좋은 심신부전 상태라고 부르는데, 이 심신부전 상태는 치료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심부전으로 폐수종이 와서 물을 빼자니 가뜩이나 안 좋아진 신장을 더 망가뜨리게 되고, 신부전으로 요독증을 해소하기 위해 수액을 주자니 폐수종이 있어서 그렇게 하기도 어려운 상황. 하나는 물을 빼는 치료이고 하나는 물을 주는 치료를 해야 하는 모순적인 상황. 이런 상황에서는 결국 어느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않도록 끊임없이 체크하면서 시소 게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어떻게 해도 회복이 어려운 상태가 오게 되면 결국 안락사를 결정하거나 사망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렇게 끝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심장병을 애초에 완치하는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완치가 불가능하다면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오래도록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든 동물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그날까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